무릎을 치면서 하하하하 해봅시다. 시작. 하하하하 하하하하. 호호호호는 내장을 튼튼하게 한대. 내장을. 말이 그래. 네. 배를 치면서 호호호호 시작. 호호호호. 자, 이렇게 팔을 이렇게 들고 이쪽도 들고 한 바퀴 이렇게 돌려봐. 시원하게. 반대로도 시원하게. 이거는 히히히히야. 히히히히히히 하고 웃는 거는 뇌를 또 이렇게 섹시하게 만들어준다 그러네. 그래서 히히히히 한번 해봐. 히히히히 히히히히. 좋아요. 또 웃음이 또 헤헤헤헤 하고 웃는 웃음이 있잖아. 헤헤 하고 가슴을 치면서 헤헤헤헤 헤헤헤헤. 요거는 기관지를 튼튼하게 한대. 헤헤헤는. 박수! 아니, 내 소리가 제일 큰 것 같아. 에? 왜 내 소리가 제일 클까? 이렇게 우리 회원님들이 이렇게 숫자가 많은데. 자, 눈도, 자, 히히히 하면서 히히히히히 하면서 빨리빨리 히히히히 다 배우는 거야.
하니까 눈도 커져.
시작. 히히히히히히. 1분단, 2분단, 3분단. 히히히히히. 아, 웃겨.
아이고, 눈이 웃어, 눈이.
히히히는 뇌를 건강하게 한대. 뇌를. 아셨죠? 호호호는 배를 치면서 내장 튼튼하게 호호호호호호 하는 거야. 아셨죠? 호호호호 하다가 빨리빨리 치면서 호호호 하는 거야. 시작! 호호호호. 살도 빠져. 아, 살도 빠져. 이렇게 하면은 안 웃은 웃음이 뭐가 있어? 호호호 하고 웃는 웃음이 있어. 박수를 막 박수를 치면서 호호 하고 있는데 오장육부가 튼튼해진대. 호호호는. <laughs> 뭐가 튼튼해진다고? 오장육보. 1분단, 3분단 인원이 많아. 2분단 인원이 좀 적어. 인원이 적으니까 적은 인원을 보충하는 데다 더 크게 웃어야 돼. 아셨죠? 1분단만 한번 배를 치면서, 박수를 치면서 호호 해봅니다. 시작! 2분단 시작! 3분단! 좋아요. 다 같이 한번 큰 소리로 시골 영감 썸 타는 기차거리다. 학교 가는 아가씨와 시계 미안해. 아, 이 세상에 누리 없는 장사가 어딨어. 깎아달라 졸라대리와 돈벌이. 발도 굴리고 가자. 자, 무릎 뜨고 기차는 틱하고 떠나갑니다. 영감님이 깜짝 놀라 돈을 다 내려. 아깝지 않고 돈다랬더니 자금 세워도 차에 타서 붙들어요 돈다랬더니. 칙칙폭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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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쩍쩍쩍쩍쩍쩍쩍쩍. 이번에도 크게 소리 내면서 막 박수 치면서 웃을 거야. 아셨죠? 상금차는 10,000원이라 자리가 없어. 아, 옆에 판을 슬쩍 보니 자리가 비었네. 아, 옳다구나 땡이로구나 집어봤더니 상금차에 2등칸이라 돈을 더 물어. 사랑의 꽃이 핍니다. 저는 당신만 당신만 보며 가슴 쓰다듬어 내 마음 가슴에 좋아요. 핍니다. 꽃이 핍니다. 내 가슴에 꽃이 핍니다. 좋다. 시작. 인생이란 너도 나도 버티며 살아가는 것. 시작. 살아있으니 살아지더라. 깜깜해도 살아지더라. 쿵쿵 살다 보니 살아지더라. 괜찮아요? 하실만 해요? 자, 1분단 자리에서 일어서 1분단 갑니다. 박수 한번 주셔요. 1분단께 시작. 가진 걸 좋아요. Good. 사랑을 자, 숨 쉬고 모든 게 끝이 아니야. 하나 둘 시작. 인생이란 너도 나도 버티며 살아가는 것 살아있으니 사라지더라. 시작. 깜깜해도 사라지더라. 시작. 박수! 너무 잘했어요. 자, 2절도 가보도록 하십시다. 2절도 한번 불러보고 개인도전 갈게요. 아시겠죠? 사기를 당했다고 숨쉬고 배신을 당했다고. 둘, 숨쉬어. 세상이 끝이 아니야. 시간 가니 사라지더라. 하나 둘 셋 넷. 인생이란 너도 나도 버티며 살아가는 것 죽지 못하니 사라지더라. 어떻게든 사라지더라. 살다 보니 사라지더라. 세상살이 별거 없더라. 박수! 가진 걸 다 잃었다고. 둘, 셋, 넷. 사랑을 잃었다고. 둘, 셋, 넷. 모든 게 끝이 아니야. 세월 가니 사라지더라. 잘하고 계십니다. 시작. 인생이란 너도 나도
버티며 살아가는 것.
둘, 시작.
살아있으니 사라지더라.
깜깜.
깜깜해도 사라지더라.
시작.
살다 보니
사라지더라. 나 잘했지? 나 잘했어 해봐. 1절만 하고 들어가려니까 너무 짧어. 2절까지 다 해야 되는데. <laughs> 일단 1절만 할게요.
다 잃었다고.
좋아요. 둘, 숨 쉬고.
사랑을 잃었다고. 모든 게 끝이 아니야. 세월간이 사라지더라.
좋아요. 아, 잘한다. 시작.
인생이란 너도 나도 버티며 살아가는 것.
시작.
살아있으니 사라지더라. 깜깜해도 사라지더라.
시작.
살다 보니 사라지더라.
오, 좋아요. 나 잘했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언니? 좋아요.
인생이란 나도 나도 버티며 살아가는 것.
시작.
살아있으니
사라지더라. 깜깜해도
사라지더라. 살다 보니 사라지더라.
좋아요. 다 같이 잘했다. 자,
모든 게 끝이 아니야. 세월간이 사라지더라. 인생이란 너도 나도 버티며 살아가는 것.
살아있으니 사라지더라. 깜깜해도 사라지더라. 살다 보니 사라지더라.
박수! 야, 우리 형님들 너무 잘하십니다. 시작.
가진 걸 다 잃었다고
오.
사랑을 잃었다 하고 모든 게 끝이 아니야. 세월 가니 사라지더라. 인생이란 너하고 나도 버티며 살아가는 것. 살아있으니 사라지더라. 깜깜해도 사라지더라. 살다 보니 사라지더라.
사라지더라. 너무 잘했어요.
다 잃었다고
하나 둘 숨 쉬어.
사랑을 잃었다고
모든
게 끝이 아니야. 세월 가니 사라지더라. 인생이란 너도 나도 버티며 살아가는 것. 살아있으니 사라지더라. 깜깜해도 사라지더라. 살다 보니 사라지더라.
박수. 끝났어. <laughs> 올리셔야 되는데, 그치? 아니, 덜 끝나는 줄 알고. <laughs> 아, 잘했어, 잘했어. 아직 덜 끝나는 줄 알고 기다렸는데 거기가 끝나는 데였구만. 다음 순서 모실게요. 잘했어요. 잘했습니다. 하나 둘 숨 쉬어.
가진 걸 다 잃었다고 사랑을 잃었다고 모든 게 끝이 아니야. 세월 가니 사라지더라. 인생이란 너도 나도 버티며 살아가는 것. 살아있으니 사라지더라. 깜깜해도 사라지더라. 살다 보니 사라지더라.
와!
못 가서
발병난다 이 사람아, 나를 두고 놀러간 사람. 한 번 더 갑시다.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났나 이 사람아, 나를 두고 놀러간 사람.
박수. 즐거우셨어요? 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우리 형님들. 자, 한 주 동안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지내시고요. 다음 주에 또 좋은 곡 가지고 와서 우리 회원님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한 주 동안 행복하세요. 고맙습니다.